안녕하세요. 저는 김단희입니다. 오늘은 예술가, 공연자를 위한 스피치, 나를 소개하는 법, 공연장에서 하면 안 되는 말, 사투리 교정까지 제가 공부한 것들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는요, 대학교 1학년 때부터 거의 공연을 시작했는데요. 관객들을 놓고 프로그램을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느꼈습니다. 종이를 들고 바들바들 떨면서 이야기를 했던 때가 기억이 나요. 그랬던 제가 학원도 등록해보고 몇 년 전에는 손쉽게 취득할 수 있는 스피치 지도사 자격증도 취득했습니다. 사실 이 자격증은 손쉽게 누구나 딸 수 있는 자격증이어서 그리 중요한 것은 아니고요. 이 외에도 제가 공부한 것들을 토대로 공연을 하면서 실전으로 제가 느꼈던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30분 뒤면 또 공연 리허설을 가야 돼요. 또 사회자와 소리를 한 번에 하는 공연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점은 제일 기초지만 기본입니다. 첫 번째, 공연자로서 나를 소개하기. 천천히 나를 소개할 것. 안녕하세요. 소프라노 누구누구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야금 연주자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실 때요, 반드시 천천히 이야기를 하셔야 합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야외 공연을 했을 때 관객분이 제 공연이 마음에 드셨는지 영상을 찍어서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박제되어 있습니다. 제 이름을요, 저는 천천히 설명드렸다고 생각했는데 야외였고 팜플렛이 없는 공연이었다 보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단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김단희입니다. 너무 빨리 이야기를 했나 봐요. 그래서 지금도 영상이 이렇게
들려드릴 저는 민요 김단희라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려져 있습니다.
Good job.
그럴 수 있겠다. 관객분은 충분히 그러실 수 있고요. 제 탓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나를 소개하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공연장에서 하면 안 되는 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공연장에서 하면 안 되는 말 뭐가 있을까요? 노래하기 싫어요. <laughs> 아, 공연하기 싫어요. 물론 마음은 그럴 수 있지만 <laughs> 네, 하시면 안 되죠. 이런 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관객분에게 시키는 듯한 말.
강요하는 듯한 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국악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관객 여러분, 추임새 한번 해주세요. 별로 얼마 안 오셨나 봐요. 해보세요. 어? 맨 앞에 있는 분 좀 잘하시는 것 같아. 존댓말 하시다가 반말. 또는 관객이 하기 싫어할 수도 있는데 그 의중을 조금 강요하는 듯한. 음식점에 가면 손님이 왕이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런 것처럼 관객도 우리에게 왕입니다. 덧붙여서 우리는 순수 예술을 하고 있죠. 그래서 팬이나 매니아층이 좀 적을 수 있습니다. 관객분들에게 편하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제 공연을 버선발로 저를 보려고 막 뛰어오신 분들이 아니라요. 오늘 상황이 맞닿아서 저를 처음 보는 관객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처음 저를 보시는 분들에게 정말 관객은 왕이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존중하는 듯한 말투를 써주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시키는 듯한 말, 강요하는 듯한 말을 사용하기보다는 권유하는 말을 사용해 보시는 것이 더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추임새를 한번 배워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이런 식으로 권유해 보시는 거죠. 세 번째는요, 사투리 교정입니다. 여러분, 스피치 공부를 혹시 더 관심을 좀 깊게 가지시는 분들이라면 추천합니다. 네. 단언컨대 주변에 사투리를 고친 분이 있다면 그분이 정말 대단한 겁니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저 이 말 책에서 읽고 카페에서 혼자 읽었었거든요. 근데 너무 감동인 거예요. 아, 이거를 알아주는 사람이 책을 통해서 이렇게 있다니. 너무 좋은 책입니다. 우리 공연자들은요, 공연 프로그램이나 공연에 대한 내용을 조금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사투리와 표준어가 합친 새로운 말입니다. 사준말이라는 것이 탄생해버립니다. 제가 경상도 사람으로서 계속 공연을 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아직까지도 사투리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준말. 재밌죠? 그리고 이 영상 보시는 분도 아, 맞아, 나 그랬는데 이러실 것 같아요. 사준말 굉장히 듣는 사람도 민망하고 내가 민망하면 관객도 민망해지거든요. 내가 당당하게 사투리를 쓰면 안 민망한데 조금 공연할 때는 그래도 표준말을 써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해서 자기는 표준어를 사용한다고 하지만 어느 순간 사준말을 내뱉고 있는 본인을 발견하시게 됩니다. <laughs> 저 또한 그렇고요.
저는 그런데 오늘 사투리 교정법에 대해서가 아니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내 공연이, 내 연주가 조금 색채가 짙다면, 색깔이 있다면 사준말을 사용하시면서 어설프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 공연과 색깔에 맞게 조금 사투리를 사용해서 귀엽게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자 역할을 종종 하는 국악인입니다. 그래서 사회자 역할만 할 때도 있어요. 그런 제가 사투리를 쓰는 것보다는 사회자 역할을 종종 하기 때문에 표준어를 구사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인데요. 그게 아니라면 본인의 색채가 뚜렷하다면 오히려 조금 더 짙은 음악을 한다면 사투리를 개성 강한 느낌 써보시면서 공연을 해보시는 것도 본인의 색깔을 찾아가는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래도 사투리 교정하는 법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제가 공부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게요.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하면 먼저 리스닝을 하죠. 듣고 말하죠. 그런데 처음에는 듣는 것을 많이 노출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말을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 우리는 제2의 언어인 표준말에 노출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저는요, 부모님이 두 분 다 경상도 분들이시고 저 또한 이 경상도에서 나고 자라서 평생을 아침에 눈을 뜨고 감을 때까지 전부 다 사투리를 사용하는데 그럼 어떻게 할까? 노출이라고 했죠. 우린 요즘에 뭐가 있죠? 지금 이것도 뭘 보고 계시죠? 유튜브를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책을 읽어주는 영상 아니면 모든 영상 아무거나 좋습니다. 여러분 많이 표준말에 노출되셔야 합니다. 표준어에, 이 사투리가 아닌 서울 말씨에 노출되셔야 합니다. 여러분 책이나 신문, 무슨 문구든 좋아요. 이것을 평이하게 먼저 소리를 내뱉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바로 스피치의 기법인 up down이라든지 안녕하십니까? 올리는 뭐 그런 것보다는요. 처음에는 소리 내는 법도 익숙해진 상태에서 스피치 기법이 들어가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먼저 스피치 기법만 익혀서 바로 하게 된다면요. 오히려 조금 더 어색하고 본연의 색깔을 찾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투리 교정은 많이 노출될 것, 그리고 평이하게 글을 읽어볼 것.
오늘 영상은요, 굉장히 기본의 기본, 기초만 담아봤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이소.